출발합니다. 경주를 1700m 제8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1번마 아미고라로 출발이 좋습니다. 바깥쪽에는 4번마 에코 퍼스톤 거리차를 좁히면서 두 마리가 앞섭니다. 두 마리 팽팽한 선두권 접전 4번마 에코 퍼스톤 반마신 정도 앞서 나옵니다. 바깥쪽에 5번마 정상백호도 거리차를 좁히면서 세 마리 팽팽한 선두권 접전 1코너에 이어서 2코너까지 계속됩니다. 안쪽에 4번마 에코 퍼스톤이 반마신 앞서면서 선두 치고 나옵니다. 2위는 5번마 정상백호, 3위는 6번마 투게더허그가 바깥쪽 모습 보이면서 6번마 투게더허그 바깥쪽 치고 나옵니다. 5번마 정상백호가 결승 건너편 직선주로 6번마 투게더허그와 함께 앞서 나옵니다. 선두를 뺏어내는 6번마 투게더허그 약 2마신 정도 경주 중반 단독 선두 치고 나옵니다. 안쪽에서는 4번마 에코퍼스톤, 바깥쪽에는 5번마 정상백호가 따라붙고 7번마 선스타트도 거리차를 좁히면서 3, 4위권 모습 보이고 10번마 불굴의 러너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6번마 투게더허그 계속해서 선두 끌고 갑니다만 거리차 1마신 정도 좁히는 7번마 선스타트 다시 한번 만나는 곡선주로 3코너 들어섭니다. 6번마 투게더허그 안쪽에서 4분의 3마신, 바깥쪽에는 7번마 선스타트 거리차를 좁히면서 역전을 노립니다. 바깥쪽 치고 나오는 7번마 선스타트와 안쪽 6번마 투게더허그 두 마리가 맞서고 3위는 5번마 정상백호, 안쪽에 4번마 에코퍼스톤과 함께 팽팽한 3, 4위권 접전 이제 4코너 중반 벗어나고 있습니다. 계속된 1, 2위 접전 6번마 투게더허그 아직까지 버티는 모습, 바깥쪽에 7번마 선스타트 바깥쪽 치고 나옵니다. 직선주로 선두가 바뀝니다. 7번마 선스타트 직선주로 2마신 정도 달아납니다. 안쪽에 추격하는 4번마 에코퍼스톤, 바깥쪽에는 5번마 정상백호가 올라옵니다. 5번마 정상백호와 바깥쪽에서 안쪽 9번마 플래시제트도 따라붙습니다. 세 마리의 팽팽한 선두권 접전 안쪽에 9번마 플래시제트, 안쪽에서 반마신 5번마 정상백호 추격을 합니다. 9번마 플래시제트 버티고 있습니다만 5번마 정상백호 추격을 합니다. 3위권에서는 1번마 아미고라로가 바깥쪽에 모습 보이면서 3위 팽팽한 1, 2위 접전 안쪽에 9번마 플래시제트, 5번마 정상백호와 함께 팽팽한 1, 2위 접전 펼치면서 결승선을 통과해 나갑니다. 1분 50초 6, 1, 2위 접전 9번마 플래시제트, 5번마 정상백호 두 마리의 접전에서 9번마 플래시제트가 앞섰고.